안녕하세요. 중년이 되어서야 사람답게 살고 있는 발전소장입니다. 여러분, 가정에서는 부모와 자식, 회사에선 사장과 직원 사이에 껴 중심을 잡기 힘들어 흔들리는 오십, 인생의 절반에 다다르도록 앞만 보고 쉼없이 달려오셨나요? 그렇게 오십 살이 된 어느 날 문득 지나온 길에 의문이 들기 시작합니다. 뭐 하나 긍정적인 게 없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하지만 그렇다고 그냥 주저앉기에는 남은 시간이 너무나 깁니다. 다시 시작해야 한다는 부담감에 새로운 도전과 선택, 변화 앞에서 머뭇거리며 주춤하고 있지만 또다시 앞만 보고 달려가자니 발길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렇듯 오십이란 나이는 인생에서 갈피를 잃기 쉬운 나이입니다. 이렇게 오십이 되었다면 또 오십을 앞두고 있는 삼십 대, 사십 대라면 남은 인생을 제대로 살기 위해 당장 버려야 할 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오십이 되기 전에 나이가 들수록 당장 버리지 않으면 남은 인생을 망칠 태도에 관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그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더 나이 들기 전에 꼭 바꿔야 하는 태도 첫 번째, 남은 인생 후반을 계획하지 않는 것. 여러분들은 남은 인생에 대한 계획이 있나요? 우리는 앞만 보고 달려오느라 인생 후반에 대해서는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인생 절반에 다다를 때까지 인생 후반전을 계획하지 않으면 우리의 인생은 원치 않은 방향으로 흘러갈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이등분한다면 전반과 후반으로 나뉩니다. 대부분의 운동 경기가 그렇듯 아무리 철저히 준비해도 전반전을 마치고 나면 결과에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래서 하프타임에는 선수와 코치가 모여 후반전의 전략과 계획을 논의합니다. 이 하프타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후반전의 결과가 크게 바뀝니다. 그래서 나이 오십이 되기 전 남은 인생을 계획하는 하프타임을 갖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지금을 하프타임이라고 생각하고 진지하게 고민해 보겠습니다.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공자는 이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 아는 자는 좋아하는 자만 못하고 좋아하는 자는 즐기는 자만 못하다. 놀라운 일을 해내 천재성이나 높은 목표의식을 갖는 것보다 가슴 뛰는 삶을 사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 그 누군들 원치 않는 사람은 없겠지만 가슴 뛰는 삶을 아무나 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아마도 제 영상을 보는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은 가슴 뛰는 일을 하기보다는 잘하는 일 혹은 떠맡겨진 일을 마지못해서 해오셨을 것입니다. 이렇듯 좋아하는 일을 직업적으로 삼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십 이후에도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꾸역꾸역 하는 삶은 결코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삶이 아닙니다. 그러다가 삶을 서서히 마감해야 한다면 이보다 더 슬프고 후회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더 나이가 들기 전에 남은 인생 동안 가슴 뛰는 삶을 추구해야 합니다. 백 세 시대가 열려서 나이 오십 이후에도 최소한 삼십 년은 더 일할 수 있습니다. 남은 인생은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살 수 있도록 미리미리 인생을 계획하고 준비해야 합니다. 어떤 일을 하면서 남은 인생을 살아가고 싶은지, 또 어떤 일이 최소한의 경제적 기반을 제공해 줄 수 있는지 이것들을 계획하고 준비하는 것은 결코 금방 이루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따라서 인생의 절반쯤에 왔다면 더 나이가 들기 전에 제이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미리 계획하고 준비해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온 삶은 그 누구도 살아보지 못한 유일한 삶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삶 또한 누구도 살지 못할 하나뿐인 삶입니다. 이제 우리만의 인생 후반전을 계획할 때입니다. 죽기 전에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고 싶다면 인생의 절반쯤에서 남은 인생을 계획하고 준비하는 시간을 반드시 갖길 바랍니다. 그것은 그 무엇보다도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일입니다. 두 번째, 잘못을 늘 남 탓으로 여기는 것. 여러분, 잘못을 남 탓으로 여기는 태도는 최악의 태도입니다. 이는 남을 욕하는 것은 나쁘다라는 도덕적인 이유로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잘못을 남 탓으로 여기는 태도는 우리의 인생에 매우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주위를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가난하거나 늘 일이 잘 안 풀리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늘 남 탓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공한 사람들은 남 탓을 하지 않습니다. 일이 잘 풀려도 자신의 노력 때문이고 일이 잘 안 되어도 자신의 문제로 여기고 반성과 성찰의 계기로 삼습니다. 그리고 집념을 갖고 자신의 약점을 보완하고 강점을 더 키워 결국 무슨 일이든 해내고 맙니다. 이렇듯 늘 자신의 탓으로 여기는 자가 잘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현재의 삶에 만족하시나요? 이 질문에 아니요라고 답했다면 이제부터는 그 원인이 나였는지 아니면 타인이나 외부 조건에 있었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만약 나는 항상 최선을 다했고 모든 것을 완벽하게 했는데 남이 잘못해서 일이 그르쳤다고 생각한다면 지금부터 반드시 태도를 바꾸셔야 합니다. 그런데 남 탓하는 태도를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해 공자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군자는 자기에게서 찾고 소인은 남에게서 찾는다. 즉 군자는 자신의 잘못을 자기 내부에서 찾고 보통 사람은 원인을 외부로 돌리려 한다는 말입니다. 다른 사람을 책망하고 원망할수록 발전은 멀어지기 때문에 잘못은 남보다는 나에게서 찾은 다음 발전을 꾀해야 합니다. 스스로 돌아보지 않는 사람은 점점 뒤처지게 마련입니다. 누구를 원망하고 어떤 것에 핑계를 대는 건 정말 쉬운 방법입니다. 쉬운 방법으로 인생이라는 어려운 문제를 풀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오늘 핑계와 원망을 기준으로 사람을 대하고 있다면 내일의 발전한 날을 기대하기 어렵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이 오십이 되어서도 핑계와 원인을 입에 달고 산다면 칠십, 팔십이 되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 대신 자신을 탓하면서 인생의 변화를 꾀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나이 들어가면서 배우기를 멈춘 것. 여러분은 지금 배움을 지속하고 있나요? 사실 하루하루 먹고 살기 바쁘다는 핑계로 배움의 길을 멈추고 그냥 시간을 흘려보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태에서 배움을 멈추면 인생 다음 단계에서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은퇴의 나이가 빨라지는 요즘 오십에 조직을 벗어나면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거의 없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하다못해 세금조차 회사는 경리부서에서 처리해주기 때문에 혼자 힘으로 하기 힘듭니다. 학문은 마치 미치지 못할 것 같은 갈급한 마음으로 배움에 임해야 하며 배운 것을 잃어버릴까 두려워하듯 배움에 임해야 한다. 현재 하는 일의 전문성을 위해 또는 남은 인생을 위해 꼭 하고 싶은 일의 준비를 위해 배움을 멈추지 마시기 바랍니다. 간절히 배우고 싶은 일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직업이나 경력을 바꾸기가 쉽지 않지만 오십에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일입니다. 육십, 칠십에 후회하는 것보다 오십에 도전하는 것이 훨씬 좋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삼십, 사십에 배움을 시작해 십 년, 이십 년 한 가지 일에 몰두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그런 행운을 잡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나이 오십, 지금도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간절하게 치열하게 배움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나이 들수록 열정적으로 살아가라. 사람은 나이를 먹을수록 열정은 사그라들고 새로운 일에도 무덤덤해집니다. 어쩌면 이 순간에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천오백 년 전에 삶을 살았던 공자는 달랐습니다. 공자는 자신을 가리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나는 배움에 분발하면 밥 먹는 것도 잊을 정도로 몰입하고 그 몰입의 즐거움에 일상의 근심 걱정까지 잊으며 세월 가는 것과 늙음이 다가오는 것조차 알지 못하는 사람이다. 이 공자의 말을 통해 공자의 열정적인 삶의 단면을 볼 수 있습니다. 공부에 몰입하다 밥때를 놓치기는 부지기수고 학문으로 원하는 바를 얻으면 그 즐거움으로 다른 걱정은 모두 사라지고 노년에 쇠약해져가는 건강 위협조차 느끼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학문의 열정, 일의 열정, 어떤 곳에 몰입하여 열정적으로 살아가는 공자의 모습에서 나이 들수록 열정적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공자의 시간이나 우리의 시간이나 소중하지 않는 시간은 없습니다. 그 누구의 시간도 모두 소중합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잊고 있던 열정의 배터리를 채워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나이 오십은 흔들리고 방황하며 공허한 게 당연합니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고 공자가 그랬던 것처럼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 생각하고 결정하고 선택할 때입니다. 뭐 하나 긍정적인 게 없고 어떻게 남은 인생을 살아야 할지 막막하지만 그렇다고 주저앉기엔 남은 시간이 너무나 길다면 다시 시작해야 한다는 부담감에 새로운 도전과 선택, 변화 앞에서 머뭇거리지만 또다시 앞만 보고 달려가자니 발길이 떨어지지 않는다면 오늘 말씀드린 공자의 지혜를 빌려 공허한 오십의 새로운 돌파구를 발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흔들리지 않고 우리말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나이 들어서 꼭 바꿔야 하는 것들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남은 인생 후반을 계획하지 않는 것. 두 번째, 잘못을 늘 남 탓으로 여기는 것. 세 번째, 나이 들어가면서 배우기를 멈춘 것. 네 번째, 나이 들수록 열정적으로 살아가지 않는 것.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토대로 인생 후반전도 뜨거운 가슴으로 주체적인 삶을 살아가시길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은 이 말을 끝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즐겁게 사느냐, 따분하게 사느냐, 인생은 마음먹기에 달렸다. 즐겁게 살려고 생각하고 주변을 둘러보면 우리 삶에는 즐거운 일들이 꽤나 많이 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발전소장님 이제 제발 좀 바꾸고 사세요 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답을 드리겠습니다.